자, 그러면 이제 오늘의 마지막 시간 가도록 하겠습니다. 좀 어떻게 좀 정리가 돼 가십니까? 자, 오늘도 새로운 개념들이 나오는데 어쨌든 제가 첫날도 얘기했지만 처음에 다 이해하려면 너무 힘들어요. 그러니까 이해가 안 가는 건 어, 어 그렇구나 체크하시고 우리 기본서 강의할 때 또 자세히 제가 설명할 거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어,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은 체크했다가 아니면 질문하셔도 되고요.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 조합은 이제 뭐냐면 여러분들 아마 요 지금 강의 듣는 분 중에는 투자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특히 서울 대도심 내에는 아, 재개발 재건축 이슈가 핫하죠. 요즘은 또 선도 어, 신도시 발표 때문에도 핫하고, 그래서 요즘 그나마 들썩이는 것이 재개발 재건축 호재, 또 소규모 재건축 재개발이 될 것입니다. 자, 이런 내용들이 될 것인데요. 자, 내용 보시면은 주택조합 및 재건축 조합의 조합원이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은 이제 요거는 우리가 공법 시간에 가서 이제 많이 얘기하는데 잠깐 좀 말씀을 드리면 이겁니다. 우리가 그냥 재개발 재건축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너무나 노후된 아파트가 이제 많고, 특히 이제 일기 신도시 같은 경우는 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다시 건물을, 아파트를 부시고 재건축, 재개발하고자 하는 욕구가 큽니다. 다만 워낙 덩어리가 크니까 이 전체를 다 개발을 하면 좋지만 동의를 얻어서 요즘 그게 쉽지 않으니까 블록 단위로 쪼개서 요 부분만 개발하자. 그 뭐 나머지는 뉴 빌리지 사업으로 어떤 개수 작업을 하자. 뭐 이런 얘기들이 많은데, 그러면은 어 여기에 뭐 이제 뭐 빌라들이 뭐 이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집들이 있을 겁니다. 그러면 갑을병정이 있는데 이 갑을병정이 혼자 나, 나 재건축해야지. 그러면 시공사 뭐 대우건설 뭐 어? 아니면 삼성건설 찾아가면은 지어줍니까? 아니죠. 그러면 건설사에서 뭐라고 하겠어요? 아, 그러지 마시고 어 저기 선생님 그냥 쭉 이렇게 모아서 이런 좀 재건축했으면 좋겠다, 재개발했으면 좋겠다라는 분들이 계시면 좀 모아가지고 오세요. 그래서 법적인 단체를 만들어 주는데 그게 공법 시간에 이제 거론되는 무슨 무슨 조합이 되는 겁니다. 조합. 네, 이게 조합이에요. 조합. 모임체가 되는 거죠. 그럼 여러분들이 만약에 여기 소속돼 있으면 여러분들은 조합원이 되는 겁니다. 물론 이 조합을 결성하기 전까지는 추진이라는 예비 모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추진이라는 예비 모임에서 활동하는 중개사분들도 많이 계시고요. 그러면 일단은 자, 빵빵 조합을 만드는 거야. 빵빵 조합. 음? 그러면 여기 이제 조합을, 그래서 이제 이 아파트가 이제 딱 지어지면은 어떻게 돼? 빵빵 조합 이름으로 일단은 원시취득을 하죠. 원시취득.
그 다음에 이거를 다시 이제 조합원에게 넘겨주는 거예요. 조합원에게 넘겨줍니다. 그럼 조합원에 넘겨주면 얘는 승계취득이 되겠죠. 승계취득. 그래서 원시취득, 승계취득이 됩니다. 얘는요. 그러면 행위론적 관점에서는 원래 둘 다 내야 되는 게 맞아요. 그런데 어쨌든 실질적인 주인은 누구예요? 실질적인 주인은 누구죠? 조합원이죠. 조합이라는 껍데기를 통해서 하는 거지만 실제로는 조합원들이 조합원한테 회비도 내고 분담금도 내야 되고 이거 개발을 위한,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이 아파트의 주인은, 실질적인 주인은 조합원이야. 그럼 당연히 세금은 누가 내는 게 맞겠어요? 당연히 조합원이 내는 게 맞겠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조합 명의로 개발을 해. 조합 명의로 개발하지만 실질적인 주인은 조합원이다. 따라서 해당 조합원용으로 취득하는 조합주택용 부동산은 그 조합원이 취득한 것으로 본다. 만약에 조합이 취득한 것으로 본다 그러면은 X가 되겠죠. 자, 개념 이해하셨죠? 자, 이런 자세한 법령은 우리가 주택법, 그다음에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 빈집 및 소규모 정비법 여기 다 배우는 거니까 그때 가서 보도록 아마 공법 시간에 자세히 우리 공법 교수님들이 설명해 주실 거니까 뭐 상세한 부분은 그걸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납세의무자 유형 살펴봤고요. 자, 취득 시기 가는데, 자, 다시 가볼까요? 자, 우리 자료로 오면은 그러면 이제 바로 이제 이런 문제가 있을 수 있겠죠. 자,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법인이 우리가 부동산 등을 취득하는 경우 법인의 주식 또는 출자 지분을 취득함으로써 뭐가 됐을 때는 납세의무가 발생한다. 방금 얘기했었어요. 자, 주식회사 개발 명의로 땅을 사. 그럼 법인이 세금 내야 되는 거죠. 그런데 이 법인에 무슨 주주가 생기면 그 주주, 주주의 과점을 막기 위해서 규제한다라고 했었어요. 그래서 그 주주들한테 세금을 또 한 번 받아. 즉 그 주주들이 마치 법인을, 법인의 껍데기를 이용해서 산 것처럼 간주해서 그 주주한테 세금을 또 받겠다는 거예요. 그런 주주를 우리가 무슨 주주? 그렇습니다. 바로 과점주주라고 했었죠. 과점주주. 다만 과점주주는 가족을 말하는 것인데 이런 친족끼리 하는 게 꼭 나쁜 건 아니야. 그래서 좋아, 친족 경영을 인정해 줄게. 다만 법인 설립 시는 제외하겠다. 자, 이거 중요한 문장이었어요. 법인 설립 시는 제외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냐? 과세한다, 과세하지 않는다, 과세하지 않겠다. 이렇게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네, 됐고요. 그 다음에가 차량, 기장비, 항공기 및 주문을 받아 건조하는 선박은 원래는 차량을 제조할 때도 내야 되고 차량을 판매할 때도 내야 되지만 원가 부담, 즉 제조업체가 이 세금 부담을 승계시킨 판매하면서 전가할 수가 있잖아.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때는 우리가 승계 취득하는 경우에만, 승계 취득하는 경우에만 납세의무가 발생합니다. 이 얘기는 원시 취득할 때는, 원시 취득할 때는 납세의무가 발생한다, 안 한다? 하지 아니한다. 요 얘기가 되겠죠. 네. 그래서 얘는 승계 취득할 때 납세의무가 발생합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자, 요거는 아까 이제 그 얘기했던 거죠. 네. 주체구조부 취득자 외의자가 가설했을 때는 주체구조부 취득자가 함께 취득한 것으로 보자. 그래서 요거를 떠올리면 건물주가 있다. 네. 그 다음에 은행이 있다. 은행이 뭘 설치한다? 금고를 설치한다. 그러면 설치하는 은행이지만 건물주에게 책임을 묻겠다. 그러면 그 건물주를 우리는 주체구조부 취득자라고 얘기했었죠. 그렇죠? 네. 자, 그거를 강조한 거니까 그거는 가볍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기출지문 삼십사 회 때 나왔던 거 볼게요. 상속으로 인하여 단독주택을 상속인이 공동으로 취득하는 경우에는, 자, 공동이 됐지만 어쨌든 상속 지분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각자가 취득한 것으로 보면 되고, 공동 상속인끼리는 연대하여 납세를 줍니다. 자, 이거는 오가 되겠는데, 연대라는 말은, 연대라는 것은 하나의 세금에 대해서 백 퍼센트 책임지는 거, 이걸 연대라고 했었죠. 그 다음에 하나의 세금에 대해서 부족분만 책임지는 개념을 우리가 뭐라고 배웠냐면 이 차 납세의무자다 이렇게 썼어요. 이 차 납세의무자다. 이 차 납세의무자다 이렇게 썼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주택조합이 해당 조합원 용도로 취득하는 부동산은 물론 주택조합 명의로 원시취득해서 한 다음에 이거를 조합원에게 돌려줍니다. 얘는 그러면 우리가 행위 관점에서는 조합 명의로 원시취득, 조합원에게 넘겨주니까 승계취득이야. 그러면 세금 두 번 내야 되는 게 맞아요. 그럼 두 번 내는 게 맞아. 그렇죠? 근데 우리 세법은 그렇지 않고 조합원에게만 납세를, 실질적인 주인은 조합원이니까 조합원이 취득한 것으로 보자. 이런 얘기예요. 조합원이 취득한 것으로 보자. 네. 그 다음에 조합원이 귀속되지 않는 부동산은 제외한다. 이거는 뭐냐면 일반, 일반 분양분이, 일반 분양분은 조합원 분양분과 다르기 때문에 별개로 보겠다 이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조합 아파트 보면은 보통 조합원이 되고자 하는 이유는 뭐냐면 일단 싸게, 일반보다는 싸게 살 수 있고 골드층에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여기는 조합원이 분양을 받고 조합원이 다 들어가는 것이 아니니까 나머지 일반이 받습니다. 그럼 여기서 생긴 수익은 조합원에 돌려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재건축 재개발 조합을 서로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네. 자, 실질적인 주인은 조합이 아니라 누가 된다? 조합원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같은 맥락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문장을 아, 조합주택용 부동산인데 이거를 조합이 취득한 것으로 본다. 그러면 X가 된다는 거죠. 얘는. 얘는 그것이 아니라 조합원이, 조합원이 납세의무자가 된다. 이렇게 돼야지 맞겠죠. 해석이. 그렇죠? 자, 취득 시기 갑니다. 이거는 사백칠십일 페이지 우리 교재로 한번 갑니다. 자, 이 부분은 취득시기. 자, 그럼 요것도 이제 먼저 우리 필기 방을 통해서 필기를 좀 설명을 드리고 갈게요. 네. 자, 이런 얘기예요. 취득세, 지금 우리 지금 뭘 하고 있냐면, 취득세는 취득행위가 일어나니까 납세의무가 발생한다. 이렇게 썼어요. 다시 정리. 그러면 이때 취득행위에는 세 가지 취득이 있었죠. 최초로 취득하는 걸 무슨 취득? 자꾸 이제 반복해야 돼요. 최초로 취득하는 것을 그렇습니다. 원시 취득. 원시 취득한다. 그러면은 땅에다가 건물 지으면 신축. 그렇죠? 뭐 바다를 메꿔서 땅을 만들면 매립간척. 자, 이게 됩니다. 두 번째는 승계 취득이 됩니다. 승계 취득. 승계 취득. 그럼 승계는 우리가 소유권을 넘겨받는 거예요. 얘는. 그럼 여기에는 우리가 유상승계와 무상승계가 있습니다. 유상승계와 무상승계가 있어요. 무상승계. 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간주취득이 있습니다. 간주취득. 간주취득. 그럼 최초로 취득하는 거니까 원시, 유상, 무상, 승계 취득. 간주취득은 소유권의 변동은 없지만 지목을 변경하면, 건물을, 건축물을 개수하면, 차량 등의 종류를 바꾸면 가치가 늘어나요. 아, 그럼 취득으로 보겠다 이런 얘기야. 그렇죠? 자, 그러면 이런 취득행위를 하는 납세의무자가 있겠지. 납세의무자를 정하자. 그러면 이때 납세의무자는 판정할 때는 원시든 승계든 등기 등록 안 따지고 이런 형식보다는 실제 취득 사실이 있었느냐, 대금 지급이 있었느냐라는 사실상 취득하는 자가 있고, 그 다음에 간주 취득하는 자가 있다. 맞아요. 그럼 어떤 걸 취득해야 되는데 과세 대상물이 있다. 그러면 과세 대상물은 열거주의가 돼 있었기 때문에 토지, 건축물, 주부동산인 차량, 선박, 항공기, 기장비, 회중에 조안해 무슨 해? 광어회. 광어권, 어권, 회원권. 그 다음에 얘는 광어회를 먹으려면 나무를 깔고 먹어야 돼. 임목이 있다. 자연산 양식, 양식어권이 있다. 이 얘기가 되겠죠? 그러면 이 대상이 되고 이 대상을 토대로 이제 어떻게 돼요? 계산해야지 뭐. 계산해야죠. 계산해야죠. 그러면 이때 계산은 과세표준에다가 곱하기 세율. 그렇죠? 그럼 과세표준은 취득가액이 된다. 취득가액이 되는 거죠. 그렇죠? 취득가액. 거기다 세율. 세율은 이제 나중에 하겠습니다만 계산해서 이거를 우리가 신고하고 납부하자. 신고 납부 기한이 있겠죠. 기한. 그러면 신고 납부 기한은 취득한 날로부터 우리가 육십 일까지 신고하고 납부하자. 요 얘기 되겠어요. 취득한 날로부터 육십 일까지 신고하고 납부하자. 어? 육십 일까지 신고하고 납부하자. 요 얘기가 되겠어요. 이걸 지키지 않으면 가산세를 물어내야 돼. 그렇죠? 자, 요게 다예요.
그러니까 취득 시기가, 그러면 이제 취득 시기 언제냐 이게 중요하겠죠. 그럼 취득 시기도 당연히 원시 취득 시기가 있을 거고 승계 취득 시기가 있을 거고 간주 취득 시기가 있겠죠. 당연히 이렇게 정리가 될 거예요. 그렇죠? 자, 그러면 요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유상승계 제일 내용적으로는 중요해요. 얘가 유상승계가 내용적으로는 제일 중요하다. 네. 자, 제일 중요합니다. 그럼 유상승계는 당연히 매매를 생각하시면 되겠죠. 매매. 맞잖아요. 그럼 매매하면 어때? 매매하면은 계약금 들어가고, 그렇죠? 그 다음에 중도금 들어가고, 그 다음에 잔금 떨어지고, 이제 등기 떨어지겠죠? 맞습니까? 그러면 이 경우에는 어, 어떻게 되겠어요? 계약금 준 날, 중도금 준 날은 취식이 안 될 거야. 그렇죠? 그러면 잔금 날짜 아니면 등기 날짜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맞잖아요. 그러면 음, 요 잔금 아니면 등기 날짜가 되겠죠. 그러면 이때는 우리가 어떻게 되겠어요? 둘 중에 에, 빠른 날로 갑니다. 빠른 날. 왜 빠른 날이냐? 과세관청에서는 빨리 받고 싶겠어요? 늦게 받고 싶겠어요? 빨리 받고 싶으니까. 납세면 늦게 내고 싶죠. 안 내고 싶다고요? 늦게 내고 싶죠. 그러니까 얘는 잔금 날짜로 가는 거예요. 잔금. 그래서 잔금을 우선시합니다. 자, 그러면 요 내용에 대해서 잠깐 우리 자료를 보고 여기를 다시 돌아올게요. 자, 보시면은 예, 이 얘기입니다. 그러면 유상승계 방금 얘기했잖아요. 계약금 내고 중도금 내고 잔금 내고 등기 친다. 그러면 잔금 날짜하고 등기 날짜도 무슨 날? 빠른 날. 왜 빠른 날? 과세관청 빨리 받고 싶으니까. 여기 포커싱을 맞춰주는 거예요. 그래서 요 날짜를 얘는 사실상 잔금 지급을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사실상 잔금 지급은 우리 통장을 통해서 입금 여부를 확인할 수가 있잖아요. 그걸로 체크하면 되겠죠. 그런데 그 통장에 입금이 되는데 입금이 안 되고 있는 거야. 전화를 해봤더니 아 지금 이게 저 자금을 못 맞춰가지고 대출이 늦어져서 한 며칠 더 걸린대요. 그러면 사실상을 따질 수가 없어. 그럼 사실상을 따질 수가 없다면 형식으로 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 세법은 형식보다는 실질이 우선합니다. 실, 이런 걸 실질과세, 실질주의라고 하는데 실질 관계를 따지기 힘들어. 그러면 할 수 없어. 형식으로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때는 그것이 애매했을 땐 계약상 잔금 날짜로 갑니다. 근데 그 계약상 잔금 날짜가 어떻게 돼 있느냐? 이 날짜가 이천이십사 년 칠월 하고 날짜를 명시하지 않은 거예요. 이럴 수가 있죠. 이천이십사 년 칠월하고 날짜를 명시하지 않는 거야. 그럼 이 날짜가 불분명하다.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 그랬을 때는 불분명했을 때는 불분명했을 때는 이때는 이렇게 하겠다.
계약일 플러스 육십 일이 경과한 날을 취득날로 보겠다. 계약일로부터 육십 일 이렇게 해석합니다. 그 다음에 연부취득. 이때 연부취득이라는 것은 연단위 할부로 나누어 내는 거예요. 즉 이 년 이상에 걸쳐서 할부로 나누어 취득하는 것을 연부취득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이런 거예요. 만약에 이런 토지가 있는데 토지를 뭐 사억짜리 토지가 있는데 이거를 사 년 연부로 취득합니다. 그럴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일억, 또 일억, 또 일억, 또 일억 이렇게 취득이 되겠지. 맞아요? 그러면 얘는 마지막 연부금 지급날이 되는 것이 아니라 세금을 빨리 받고 싶거든. 그러니까 얘는 사실상 연부금 지급일이 되는 거예요. 그럼 이날로부터 육십 일, 이날로부터 육십 일, 이날로부터 육십 일, 이날로부터 육십 일로 하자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어떻게 해야 돼요? 세금 몇 번 받는 거야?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 받겠죠. 이해되시겠어요? 그래서 이 개념을 사실상 연부금 지급일. 자, 연부란 말 처음 나왔습니다. 그런데 아, 보통은 이제 우리가 매매 잔금이 넘어가면 잔금이 넘어가고 그 다음에 등기가 떨어집니다. 보통 잔금이 먼저 올 때가 많은데 때로는 이게 급매물 같은 경우에는 이럴 수 있어요. 계약금 오십 퍼센트하고 중동 없고 잔금 오십 퍼센트 주는 거야. 그럼 매수자가 오십 퍼센트 잔금 줬어요. 아, 계약금 준 거예요. 그럼 매수자도 불안하잖아. 만약에 등기 안 넘겨주면 어떡할 거야. 그러니까 전조건은 뭐냐면 매도인은 급매로 해서 지금 돈이 필요해. 좋아. 그럼 당신 돈 필요하니까 오십 퍼센트 먼저 줄게. 대신 나 등기 계약금 넘겨주자마자 등기 쳐줘야 돼. 이 얘기예요. 그러면 결과적으로는 등기가 먼저 올 수도 있다는 거예요. 등기가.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등기하고 잔금이 있다면 이때는 뭐가 더 빨라? 등기가 빨라. 등기가 더 빠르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때는 둘 중에 빠른 날이 되는 거니까 우리가 어떻게 된다? 빠른 날이 되는 거니까 등기 날짜가 돼야죠. 해석이. 그렇죠? 네. 그래서 등기 등록이 됩니다. 그 다음에 무상승계. 무상승계는 우리가 어떤 걸 말하느냐? 무상승계는 상속이나 증여를 말하는 거예요. 상속이나 증여를 말해요. 상속이나 증여. 그럼 상속은 돌아가신 날이니까 상속 개시일, 상속 개시일. 유증은 유언을 통해서 받은 거예요. 자, 증여는 부자지간에 모녀지간에 생전에 물려받은 건데 이거는 계약서 씁니다. 계약서 공증해요. 계약서 쓰고 계약서를 쓴 다음에 그 상태에서 등기를 넘겨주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죠? 그러면 이때는 등기보다는 뭐가 더 빨라? 계약일이 더 빠르지. 아, 그러면은 계약일이 된다. 이렇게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네.
자, 건축이나 어, 그다음에 계약의 해제가 있는데 이거는 뭐냐면 여기 보시면 이것도 한번 시험에 나온 적이 있었어요. 취득 물건을 등기 등록하지 않고 화해조서 등으로, 화해조서는 합의서야, 합의서. 인락조서, 공정, 공증서류를 통해서 우리 없던 일로 해요 라고 계약 해제 사실이 입증이 된 거예요. 이해하시겠죠? 그러면 등기 등록이라는 등기 등록이라는 효력이 발생하기 전에 계약 해제가 돼서 없던 일로 된 거야. 없던 일로 되면 이거는 아무것도 아닌 거죠. 그럼 이 경우에는 취득한 것으로 본다 안 본다? 보지 아니한다 이 얘기예요. 만약에 등기 등록이 되면은 이건 취득 안 되는 거니까. 그래서 등기 등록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계약 해제가 되면 없던 일을 보자, 취득으로 보지 말자, 이렇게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건축 개소. 이거는 일종의 뭐예요? 원시 취득이 되겠죠? 원시 취득. 원시 취득. 그러면 원시 취득이 되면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인허가가 나고, 그렇죠? 허가가 나고 내 이름으로 등기가 떨어져야겠죠. 그렇죠? 그러면 허가가 나고 처음으로 등기되면 이것을 보존등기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보존등기. 그러면 이때 허가 날짜와 등기 날, 당연히 허가 날짜 빠르니까 이 날짜가 돼야죠. 아, 그러면 이 날을 뭐라 하냐? 사용승인. 이건 건축법에 이 말이 나와요. 그럼 사용승인을 준공검사 증명서나 인가증으로 입증할 수가 있거든요. 자, 자세한 부분들은 이제 공법 시간 들어보시고요. 아니면 이제 임시사용승인이 있는데 이건 뭐, 무슨 말이냐면 이제 인허가를 받는데 하자가 있는 거야. 하자가. 뭐 이렇게 스크래치가 나고 좀 벗겨진 거예요, 얘가. 그래서 이것을 우리는 경미한 하자라고 합니다. 경미한 하자. 경미한 하자. 그러면은 본 허가보다는 임시사용 승인이 더 빨라. 그럼 이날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임시사용 승인 날인데 이게 좀 늦어졌어. 그래서 오늘 부득이하게 우리 학원이 입주를 해야 돼요. 실제로 이런 적이 있었어요. 제가 노량진에서 강의할 때 진짜 이런 일이 있는 거야. 승인이 안 난 거예요. 근데 오늘이 입주 날짜야. 난리가 난 거죠. 그럼 승인이 안 나면 이건 교육청에 신고도, 학원이 신고도 못하고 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할 수 없이 예, 요 공개 강의식으로 해서 그냥 무료로 다 진행한 적이 있었습니다. 뭐 난리가 난 거죠, 그때. 그래서 막 건물주가 미안해 해가지고 어, 죄송하다고 하고 한 달치 뭐 깎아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했던 적이 있었는데요. 그럼 어쨌든 어, 사용일이 더 빨라. 그러면 어쨌든 빠른 날이 돼야 된다. 자, 그럼 결론. 어떤 취득 시기, 객관적인 취득 시기를 정할 때 객관적인 날짜가 둘 이상 있을 때는 둘 중에 빠른 날로 한다, 늦은 날로 한다. 빠른 날로 한다. 그렇죠? 왜? 과세관청 입장에서 유리한 거니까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외울 거 없어요. 네.
자, 그러면 이제 여기 보시면은, 자, 이렇게 이제 문제를 낼 수가 있겠죠. 무상승계 취득 시기는 언제냐? 무상승계는 뭐 대금이 와공한 건 아니잖아요. 그러면 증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계약서를 쓰고 등기 전하는 거니까, 아, 얘는 이제 계약일이 되겠죠. 그렇죠? 네. 그 다음에 유상승계는 이제 계약금, 중도금, 잔금, 등기. 그러면 잔금이 들어가요. 그러면 얘는 우리가 사실상 자금 날짜가 되겠죠. 해석이. 그 다음에 사실상 자금 날짜를 확인해야 되는데 확인이 안 돼. 그러면 얘는 뭘로 가야 돼? 계약상 자금 날짜로 가져야겠죠. 그렇죠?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해당 취득 물건을 등기 등록을 우리가 어떻게 되냐? 하지 않고 화해조서 등을 통해서 합의서, 합의서가 들어간 거야. 없던 일로 합시다라고 입증했다면 이거는 취득을 본다, 본다, 보지 않는다. 자, 그 다음에 건축 개수가 됐을 때 주식이는 우리가 건물 지으면은 그냥 등기 안 내줍니다. 허가를 받아야 돼. 허가를 받고 내 이름은 등기를 치는 거야. 아, 그럼 그 허가일을 뭐라고 한다? 아, 뭐라고 한다? 그렇죠? 바로 어, 요 날짜가 되는 거죠. 사용 승인서를 내준 날과 사용일이 있다면 어쨌든 선택할 때는 무슨 날이 된다? 빠른 날이 된다가 되겠죠. 해석이요. 네. 자, 이십사 회 기출 문제, 문제입니다. 자, 실제 기출된 지금 봅니다. 부동산을 연부로 취득합니다. 여러분들 연부 취득이 예, 뭐라고요? 연단위 할부로 나눠내는 거. 몇 년에 걸쳐서? 까먹으셨다고요? 자, 이 년 이상에 걸쳐서, 이 년 이상에 걸쳐서 나누어 취득하는 거야. 그러면 등기일에 관계없이 얘는 사실상 연부금 지급일이 됩니다. 그러면 사억짜리 부동산을 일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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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억이 되는 거니까 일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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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억이 되겠죠. 그 날짜를 뭐라고 한다? 사실상 연부금 지급일 이렇게 표현합니다. 단 취득일 전에 등기 등록했을 땐 둘 중에 빠른 날이 되는 거니까 등기일 또는 등록일에 취득한 것으로 본다. 자, 오가 되겠죠. 어려운 거 아니죠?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연부금 지급이 될 수가 없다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과세표준은 놔두고요. 그러면 이제 우리 다시 시기로 와서 체크만 합니다. 유상승계. 유상승계는 기준점이 뭐였습니까? 사실상 자금 지급이다. 그렇죠? 근데 이걸 확인할 수 없으면은 우리가 실질과세 원칙이니까 이렇게 가요. 실질과세 원칙이니까 이렇게 가야 되는데 이게 확인이 안 되면은 형식상으로 하는 거니까 계약상 자금 날짜로 갑니다. 그런데 만약에, 만약에 그 계약상 자금 날짜가 명시가 되지 않았을 때는 계약일 플러스 육십 일이 경과한 날이 됩니다. 그 다음에 계약 해제가 아까 봤던 거 등기 등록하지 않고 화해조서 등을 통해서 입증됐습니다. 없던 걸로 봐요. 그러면 취득한 걸로 본다, 보지 않는다. 보지 않는다. 자, 연부 취득은 몇 년에 걸쳐? 이 년에 걸쳐 나누어 취득하는 거. 다만 총액이 오십만 원 이하인 것은 제외. 이런 개념을 나중에 배우겠습니다만 면세점이라고 그래요. 면세점. 면세점이 되면 면세점은 아예 과세 안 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면세점이 아닌 구간에 연부를 취득했을 때는 사실상 연부금 지급이 된다.
요 얘기가, 요 얘기가 되겠죠. 그렇죠? 자, 여기 보시면 연무취득의 정의 있으니까 읽어보시고요. 네, 이 년 이상에 걸쳐서 분할하여 지급하는 것을 말한다. 말씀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동그라미 일 번부터 삼 번까지 취득하기 전에 등기 등록이 먼저 이루어졌다면 둘 중에 빠른 날이 되는 거니까 그 등기일 또는 등록일이 되겠죠. 해석이요. 그렇죠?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무상승계는 우리가 뭐가 된다? 네, 계약일이 된다. 근데 등기 등록하지 않고 화해조서 등을 통해서 계약 해제가 입증됐을 때는 취득으로 본다, 보지 않냐? 보지 않겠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계약일 전에 등기 등록이 됐다면 이때는 빠른 날이니까 등기 등록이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요, 건축 개수. 건축 개수일 때는 허가일이 되는 거니까, 아, 얘는 허가일이 바로 언제가 된다? 사용승인서. 그렇죠? 아, 사용승인서를 내준 날과 그 다음에 사용일 중 빠른 날, 왜? 둘 중에 빠른 날이, 예, 원칙이니까, 과세원칙이 좋아하니까 사용승인을 준공검사 증명서나 인가증을 통해서 확인하면 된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해석이요. 자, 그 다음에 과세표준의 기준. 자, 뭐 우리 시험에서 가장 많이 출제가 되는 거예요. 과세표준. 가장 많이 출제가 되는 것이 과세표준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한번 볼까요? 우리 교재 사백칠십이 페이지에 있는 아, 내용이 되는 것이고요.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설명할 것들이 좀 있는데요. 이건 나중에 이제 문제를 보기로 하고, 과세표준에 대해서는 음, 좀 설명할 것들이 많이 있으니까 이거는 다음 시간에 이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과세표준부터 다음 시간에 해서 이제 취득세를 마무리 짓고 등록면허세, 재산세 내용까지 다음 주에는 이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어쨌든 우리 기초 강의는 전체 흐름을 한번 쭉 정리해 본다라고 생각하고 가벼운 마음으로 보시고요. 이해가 안 되는 거는 말씀드렸다시피 우리가 아, 이렇게 가볍게 넘어간다 생각하시고 기본 강의 딱 자세히 설명할 거예요. 그러니까 큰 흐름을 잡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우리가 음, 제가 뭐 자료도 드리지만 매일매일 제가 이제 밴드를 통해서 여러분들 그 복습을 시켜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밴드명이 펀펀, 자, 메모해드리면 펀펀세법 이입니다. 펀펀세법 이. 여기에 딱 들어가셔서 비번은 우리가 오오삼이 여기를 들어가시면은 제가 매일매일 그냥 가볍게 문제 한 다섯 문제씩 요즘 올리고 있거든요. 그냥 뭐 잘 몰라도 그냥 풀어보세요. 오엑스 문제 풀어보시고, 또 이제 시간 지나면 지날수록 또 제가 이제 객관식 문제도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본 수업은 수업 자료대로 보시고, 요거는 특히 이제 세법은 생각보다 공부할 시간이 많이 없다 보니까 민법, 개론공법 하다 보니까 그냥 습관적으로 푸셔야 돼요. 그래서 이 습관적으로 이렇게 밴드에서 문제 푸셨던 것들이 어, 교수님 그게 도움이 많이 됐다라고 해서 제가 어쨌든 그거는 여러분을 위해서 어떤 봉사하는 마음으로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그렇게 해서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한 주간 어쨌든 날씨가 좀 많이 추워지고 있습니다. 저속으로 추워지고 있는데 감기 조심하시고요. 그 다음에 건강이 제일 최고입니다. 뭐 저도 해당이 되는 거겠지만 건강한 모습으로 또 다음 시간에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번 주 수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